삼십육 번을 보시겠습니다. 번. 이것도 처음부터 그냥 few지. 그냥 few니까 거의 없는, 거의 없는. 그러면 더 이거 뭐야? 당황스럽게 하는이지. 능동이니까. 당했으면 embarrassed, ed고. 그리고 요거는 출판이야. 출판에 이거를 거의 없는 것들이 당황스럽게 할 수 있다. 그러면 조금 부자연스러운 거니까 내가 여기다가 다 붙이라고 했지. 출판에 더 당황스럽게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없다. 이렇게. 뭔가 출판이나 출판물에 더 사람을 당황스럽게 할 수 있는 건 거의 없습니다. 뭐보다? 헤드라인의 어떤 단어를
맞춤.
어, 맞춤법이 틀린 거야. 그것도 헤드라인에 큰 글씨, 제목, 거기에 맞춤법이 틀린 거야. 그것보다 어떤 출판물에 더 사람을 당황스럽게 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 틀린 철자, 잘못된 맞춤법은 나쁘다. 충분히 이것도 형용사 enough잖아. In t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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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글, 본문. 하지만 큰 타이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만약에 신문이다 라고 하면 신문 기사 말고 이 헤드라인, 그 큰 글자로 된 헤드라인은 이거 혹시 알아? Magnify, 확대하다야. 그래서 magnifying glass가 돋보기야. 그 오류를 확대합니다. 신문사 입장에서는 엄청난 재앙이지. 헤드라인의 맞춤법이 틀렸어. 거의. 그리고 왜 그 무슨 그 방송사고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그 밑에 크게 나가는 그 자막 같은 거 있잖아. 왜 이렇게 뉴스에 자막 같은 거 이렇게 큰 자막 그런 게 가끔씩 이렇게 맞춤법이 틀리거나 아니면 사람 이름을 틀리거나 뭐 그렇게 뭐 나가 나가서 방송사고 된 적이 몇 번 있잖아, 우리나라에 거의. 자, 그러면 이제 순서 잡아야 되는데 이걸 해볼까? 이건 별로 이건 별로 어렵지 않아. 첫 문장 유진 해보시면
컴퓨터 스펠 체크는 좋은 시작이다.
어.
그러나 전자 체크에 의존하지 마라.
어, 보통 이제 무슨 그, 그 일반적인 뭐 아래 한글이나 이런 워드 프로세서는 맞춤법 검사라고 있지. 그 단축키 에프 팔을 누르면 이렇게 검사 같은 거 해주는 거 있잖아. 자동으로 이렇게 지가 이렇게 해주는 거 있잖아. 어, 그게 좋은 출발이야. 하지만, 하지만 그런 거에 의존하지 말아라. 컴퓨터는 스펠링을 체크한다. 어떻게 단어가 사용되는지가 아니라 그냥 스펠링만을 체크한다. 스펠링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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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것만 체크한다. 그게 어떻게 사용되는지까지는 컴퓨터가 체크하지는 않지. 정말 말 그대로 한 단어, 어, 한 스펠링, 한 스펠링 그것만 검사하는 거지. 그 다음 B. 서연이?
그것은 읽는
어, 그것은 독자에게
소리.
어, 소리친다. 뭐라고? 독자 여러분 보세요. 뭘?
우리가 부주의.
우리가
어떻게? 얼마나 부주의.
어, 독자 여러분 저희가 얼마나 부주의한지 한번 보세요. 라고 외치는 거다. 뭐가? 잘못된 철자는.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거 뭐였어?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이든 아니든, 텍스트든 헤드라인이든 간에, 그러니까 기사 본문이든 아니면 헤드라인이든 간에 잘못된 철자는 손상시킨다. 그 출판물의 이거 이거 보통 우리말로 무슨 카드야?
신용.
어, 이게 신용이야. 신뢰, 신용. 그 출판물의 신뢰를 손상시킵니다. 그러니까 체크하세요. 두 번이나 그 이상. 그 헤드라인을 출판물을 이거 릴리즈는 놓아주다, 풀어주다, 내보내다.
좋아.
어, 그러니까 출판물의 헤드라인을 내보내. 어, 그, 그 인쇄하거나 그러기 전에 두 번 내지는 그 이상 체크하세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B가 와야겠네. 그 다음에 C는 볼까? C는 까니?
그들은 너에게 말해주지.
뭘?
너가
To
대신
대신에 to를
사용해.
사용해야 한다고 말해주지 않는다. 그들은, 그것들은. 그러면 they가 나왔으니까 they가 가리키는 복수 명사가 앞에 있어야겠지. 만약에 이렇게 이어지면 이 문장에 복수 명사 없지? 여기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건 좀 문제가 있다. 여기 있잖아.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늘 말하지만 지시어가 제일 중요한 거야. 컴퓨터는 여러분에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컴퓨터로 하는 어떤 그 맞춤법 검사, 철자 체크는 말해주지 않습니다. 이게 아니라 이걸 써야 한다고. 어차피 둘 다 올바른 스펠링이잖아. 또는 dairy 대신에 diary를 써야 한다고. 다이어리는 일기고 dairy는 유제품이야. 그, 그, 그 우유로 된 제품. 유제품. 그러니까 우유, 요플레, 치즈, 버터, 뭐 이, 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를 컴퓨터가 여러분에게 말해 주지는 않습니다. 왜? 둘 다 스펠링이 올바르니까. 그러니까 어떤 무슨 무슨 다이어리 같은 거 이렇게 뭐 일기를 뭐 여- 여러분 어, 새해 시작에는 하루하루 매일매일 일기를 쓰세요 하는 그런 기사인데 이걸 내보낸 거야. <laughs> 그러면 무슨 갑자기 무슨 우유 많이 먹어라 뭐 이렇게 되잖아. 그 다음 준이 만약
내 오타.
음, 여러분의 오타가 <clears throat>
컴퓨터의 사전.
어, 컴퓨터 사전에 있는 단어에게 여러분의 오타가 발생한다면 그것은
표시된다.
어, 이미 사전에 어, 있는 거면 컴퓨터가 체크해주지 못한다. 그리고 B도 그것은 독자에게 우리가 얼마나 부주의한지 한번 보세요 라고 말해주는 거다. 어, 그것은, 그것은 뭐가? 오타는 뭐, 뭐 이런 말이니까, 뭐 이런 말이니까 여기, 여기.
요렇게 와야겠지. 요렇게 보면 그래서 B, A, C가 올바른 순서가 되겠고, 마지막 하나만 더. 삼십칠 번이 요게 조금 어려워. 삼 점이네 확실히. 어, 요게 그래서, 그래서 어, 세 분이 틀렸네. 봅시다. 만약 어떤 사람이 수동태 알려진다면 거짓말을 하는 것으로, 이거 알아? Occasionally, sometimes야. 가끔씩, 때때로 거짓말을 하는 것으로 알려진다면, 알려진다면 가주어, 진주어, 이건 알지? Accept, 받아들이는 것은, 이것도 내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reasonable, 아 이거 알아야 되는데 reasonable, 이게 뭔가 이유가 가능한 뭐 그런 느낌 같지요? 그러면 이유가 가능하려면 어때야 돼? 그 이유가 합리적인 타당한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합리적인 타당한. 그래서 reasonable price, 합리적인 가격. 다시 어떤 사람이 가끔씩 거짓말을 하는 것으로 알려진다면 어떤 것을 받아들이는 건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무슨 어떤 거리냐? 그가 그것에, 어우 어렵네. Testify는 이거는 몰라도 돼. Testify는 증언하다야. 증언하다. 그가 증언을 한다는 on the ground는 뭐뭐의 근거. 그가 그것을 증언을 한다는 그 근거만으로 뭔가를 받아들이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아무튼 뭐 뒤는 어렵고 하여튼 아, 거짓말을 하면 받아들이는 게 합리적이지 않구나. 요 정도의 뜻만 건져도 훌륭해. 뭐 뒤에 여기까지는 뭐 그래도. 그 다음에 아싸, 이것도 우리 했지. 이것도 그때 이거 Despite냐 though냐 하는 차이점 할 때 그때 했잖아. Though는 주어 동사, despite는 전치사니까 명사. 그래서 여기 명사 이렇게 온 거지. Despite 뜻이 뭐였어? 뭐뭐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그래서 하지만, 그러나 이것에도 불구하고니까 아, 네, 요거를 꼭 찾고 말겠어. 이것에도 불구하고 이것만 찾으면 A 문장의 순서는 바로 나오겠지. 하지만 이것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윤서
보는
이것도 가주어 진주어야. 근데 이거 기억나? Regard A as B. A를 B로
대체로
regard A as B, view A as B, think of A as B, see A as B 다 똑같다. A를 B로 view.
보다.
그래. A를 B로 보다, A를 B로 여기다, A를 B로 간주하다. 그러면 요거를 요거로 여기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뭐를 뭘로 여기냐?
몇몇의 그 모르겠어요.
어, 그러면 몇몇 sensory, 센스, 감각, 몇몇 감각적인 믿음들을 사실로 여기는 것은 여전히 합리적일지도 모릅니다. 다시 좀 어려워. 하지만 이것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감각적인 믿음, 그러니까 내가 봤다, 내가 들었다, 내가 냄새를 맡았다, 내가 맛을 봤다, 내가 뭔가 어떤 촉감을 느꼈다, 이런 감각적인 믿음들을 사실로 여기는 것은 여전히 합리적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한 번인가 했는데 혹시 혹시 occasion 그래서 이거 내가 그 꽃가게 얘기할 때 꽃가게에 갔는데 거기서 예고 없이 친구를 만났어. 그러면 뭐라 물어봐? 어? 여기 무슨 일로? 이럴 거 아니야. 보면 그게 What's the occasion? 이거야. 무슨 일로? 무슨 경우로? 뭐 때문에? 이거. 만약 어떤 경우, 어떤 일, 그 감각들이 이거 absolutely 절대적으로 이거 reliable 이거 이건 뭐였어? rely on. 어 이것도 그거잖아. depend on 의지하다. 그러면 이거는 의지할 수 있는 이지. 그래서 이게 믿을 만한, 의지하려면 믿어야겠지. 신뢰할 만한, 믿을 만한 그 감각들이 절대적으로 믿을 만한 경우, 그 경우 감각들이 절대적으로 믿을 만한 경우가, 와, 이거 대박이네 이거. distinguish 구별하다야. 구별하다. 그래서 이거 좀, 좀 유치하게 외우는 방법은 뒤에서 튕겨서 구별한다. <laughs> distinguish. 하여튼 어떻게 외워도 외우기만 하면 돼. 그 감각이 절대적으로 믿을 만한 경우가 구별될 수 있다면 뭐와? 그것들과. 어떤 것들? 그것들이 진짜 이거 진짜 나도 하기 싫어진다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워서. 이거 알아? deceive, deceive 속이다. 속이는, 기만하는. 그것들이 뭔가를 이렇게 기만할 것 같은 경우 하고 감각들이 절대적으로 믿을 만한 경우 이거가 좀 구별이 된다면, 예를 들어서 내가 목격자야. 분명히 범죄를 저지르고 후다닥 도망가는 사람을 본 것 같아. 봤어 내가. 내가 증언을 해. 분명히 검은 옷을 입은 것 같아요. 근데 밤이었어. 조금 거리가 있고. 그럼 나중에 확실해요? 근데 기억이라는 게 백 퍼센트 온전하지 않은 경우도 많잖아. 그래서 잘못된 그 증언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정말 억울하게 어 이렇게 뭐 그 저기 감옥 생활을 하는 사람도 꽤 있을 거야 아마. 잘못된 증언. 물론 그 사람이 고의는 아닌데 이 기억의 오류를 일으키는 그, 그런 거 보면 검은 옷이에요. 알고 봤더니 밤이어서 그냥 깜깜해서 검은 옷이라고 착각을 한 것뿐이야. 뭐 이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믿을 수 있는 경우 그리고 뭔가를 속이는 경우 이게 좀 구별된다면 구별된다면 감각적 믿음을 사실로 여기는 것은 합리적일지도 모릅니다. 이게 구별만 된다면 절대적으로 사실이냐 사실이 아니냐만 구별이 된다면. 근데 이게 구별이 그렇게 칼같이 쉽지는 않지. 보면 이것에도 불구하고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뭐였어? 비슷하게 유사하게 마찬가지로 아싸 이렇게 또 나왔지. 여기서 once의 뜻 말고 한때 말고 once 주동 주동 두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일 대 once는 완전 중요해. once는 아 이거 외웠는데 단어 여러 번. 일단 뭐뭐 하면 있잖아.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하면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일단 감각들이 발견이 되면 to be capable of deception. 어, be capable of는 can이야. can 할 수 있다. 그리고 deception은 아까 deceive의 명사야. 기만, 속임, 속임수. 이렇게. 감각이 뭔가 기만할 수 있다는 것이 발견이 되면 그러면 역시 그 믿음을 그 믿음을 여기 나오네. 의존할 수 있는 아까 이거 같아. 이거 믿을 만한 거 내지는 신뢰할 가치가 있는 것으로 여기는 것은 이번에는 합리적이지 않겠지. 그 감각이 뭔가를 속일 수가 있다. 그 감각이 틀릴 수가 있다. 그렇게 발견이 되면 당연히 그 감각을 신뢰할 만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게 합리적이고 그거를 신뢰할 가치가 있는 것으로 여기는 건 합리적이지 않을 거다. merely는 내가 무조건 뭐라고 했지?
Only야. 무조건. 단지 그것이 감각적, 이거 뭐였지? 증거. 감각적 증거를 기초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결국은 영어는 겁나 어려운데 내용은 어떤 감각적인 믿음이 과연 그거를 사실로 받아들여야 하냐 말아야 되냐 할 때 절대적인 사실, 절대적으로 믿을만 하면 그거를 사실로 여기는 것도 타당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다면 그거를 사실로 여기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이거지. 그래서 그 다음 이거 이것도 내가 중요하다고 했어. Turn out, 어, 뭐뭐라고 밝혀지다, 뭐뭐라고 판명되다. 그 경우 그 감각들이 어떤 믿음의 증거를 제공하는 경우가, 요 원은 요거 또 쓰기 싫어서 어떤 경우라는 게 판명될지도 모른다. 어떤 경우냐? 그 감각들이 기만하는 그런 경우였다고, 경우였다고 판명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물론 그 믿음은 abandon, 어, give up, 버리다, 포기하다, 단념하다. 그러면 당연히 그 믿음은 포기되어야만 합니다. 자, 해석을 했는데 일단 순서를 잡아야지. 순서를 잡으려면 일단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뭐냐. 이것에도 불구하고 몇, 몇 가지 감각적 믿음을 사실로 여기는 것은 합리적일지도 모릅니다. 이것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뭐야? 이거잖아. 마찬가지로 일단 그 감각이 뭔가를 속일 수 있다는 게 발견이 되면 그 믿음을 신뢰할 만한 가치로 여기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사실로 여기는 게 합리적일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절대적으로 믿을만 하다면. 어? 왜 아니야?
비씨.
비씨에이야?
그래? 어? B, C야? 그럼 다시 보자. 그것이 단지 감각적 증거를 기초로 하고 있다, 있기 때문에 믿음을 신뢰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으로 여기는 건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어, 그 감각이 그 믿음의 증거를 제공하는 그런 경우가 그 감각이 속이는 그런 경우라고 판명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 이렇게 같은 얘기구나. 아, 이렇게 이어지는 내용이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 믿음이 포기, 어, 단념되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것에도 불구하고 감각적 믿음을 사실로 여기는 게 합리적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감각이 절대적으로 믿을만, 어, 믿을만 하다는 그런 경우가 속이는 그런 경우와 구별될 수만 있다면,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구나. 그래서 B, C, A 이렇게 돼야 되죠. 겁 <coughs> 무지하게 어려운 글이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조금 시간이 남으니까 오늘은 오늘 한 것 중에 중요한 거 정리해 줄게.